안녕하세요, 수아쌤입니다. 다들 추운 날씨 중에 잘 지내고 계신가요? 저는 날씨가 추워지니까 자세도 움츠러들고 피부도 건조해지고 수족냉증은 더 심해지고 있어요. 그래서 겨울에는 이런저런 관리를 더 신경 쓰고 있는데요. 특히 자기관리는 당장에 눈에 띄는 효과도 없는 것 같고 귀찮기는 해도 지금 해둔 관리가 나중에 빛을 발하는 거 아시죠? 마치 보험 들듯이 꾸준히 시간을 투자하다 보면 아, 나중에 그때 이러길 잘했구나 하는 시기가 올 거예요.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다이어트뿐만 아니라 자기관리를 위해 하는 일들을 기록해 보았으니까 재밌게 봐주세요.
센텔리안24 마데카프라임 케어를 시작합니다.
이 30대가 지나면서부터의 1년 1년은 20대의 그 1년보다는 확실히 다른 느낌이 들더라고요. 꾸준하게 운동을 해온 덕분에 몸의 탄력은 어느 정도 갖고 있다고 나이대에 비해서 생각하는데 얼굴 피부에는 소홀했던 것 같아서 이제 새해부터는 얼굴 피부에도 열심히 케어를 해보려고 생각하고 있어요. 근데 요즘 피부과 같은 데 가면은 리쥬란 힐러라고 막 주사 맞는 거 그거에 관심이 많았는데 그게 정말 아프다고 하더라고요. 근데 또 효과가 오래 가느냐? 그것도 아니래요. 몇 달? 한두 달밖에 안 간대요. 차라리 그 몇 번 하는 금액을 아껴서 이렇게 집에서 꾸준히 관리하는 게 마치 홈트 하는 것처럼 매일 이렇게 꾸준히 관리하려고요. 이거는 브라이트닝 모드인데 맨 얼굴에 쓰는 거예요. 그래서 약간 따끔따끔따끔따끔한 느낌이 나고 바늘이 톡톡톡 찌르는 느낌이 나요. 인체 실험 결과로 피부 투명도, 피부 각질 케어, 모공 케어, 피부결 개선에 도움이 된다고 하더라고요.
요 앰플은 히알루론산 톡스 boosting 앰플이에요.
이제 흡수 모드를 해볼 거예요.
요게 수분을 가득 채워서 수분 채움 효과를 주는 보습 집중 세럼인데요. 요 기계가 다른 앰플을 써도 상관없기는 한데 저는 조금 더 좋은 효과를 위해서 요 앰플을 써보려고요.
센텔리안24 흡수 모드입니다.
이 흡수랑 탄력 모드는 앰플이나 크림 같은 거 도포하고서 피부 안에서 바깥으로 이렇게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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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해주는 거예요. 이게 레벨도 있거든요. 근데 저는 일단 1단계로 하고 있어요. 이 아무리 화장품이 좋다고 해도 피부 속으로 들어가지 않으면 의미 없잖아요. 근데 얘는 피부 속으로 꼭꼭 넣어준다고 해요. 제가 엄청 건성이단 말이에요. 근데 요거 써주면은 당기는 느낌이 없어요. 이 모드가 5분이거든요. 근데 5분 동안 하려면은 가벼워야 되는데 엄청 가벼워요. 다른 거 써봤을 때는 무거웠거든요. 근데 이건 엄청 가벼워요. 요즘 디바이스 기계가 엄청 많잖아요. 마데카 프라임의 좋은 점은 브라이트닝, 흡수, 탄력 이게 한 기계에 모두 들어있기 때문에 훨씬 자리 차지도 적고 좋아요. 자, 이제 마지막 탄력 모드 가겠습니다. 피부 겉탄력이랑 3단 깊이 탄력이랑 이 얼굴 6부위에 피부 처짐 개선에 도움을 줬다고 인체 실험 결과로 말해준다고 하더라고요. 탄력 제일 중요하죠. 무너지기 전에 관리를 해야지 처진 거 끌어올리는 게 더 힘들지 처지기 전에 미리미리 관리를 해줘야 돼요.
이거 확실히 이거 뭐 될 것 같아. 이거 뭐 돼. 뭐 되지 않고선 얼굴 이렇게 만들 수가 없잖아요. 여기에 물집이 났었는데 흉터가 났거든요. 남았거든요. 근데 옛날에는 금방금방 일주일이면 없어졌는데 지금 몇 달이야? 한 4달은 이렇게 이게 이렇게 돼 있어요. 재생이 옛날 같지 않나 봐. 보철 부위는 피해달라고 하더라고요.
5분 경과했습니다. 탄력 케어를 종료합니다.
이렇게 해서 여기다 또 두고 아이크림 바르고 라로슈포제 바르고 와, 뭔가 달라. 뭔가 달라. 실크테라피 바르고 요즘에 꼭 바르는 거 있어요. 자기 전에 입술이 엄청 건조한 편이라 이걸로 두껍게 잘 때 이렇게 불려놓고 자서 다음날 아침에 수건이나 물티슈로 닦으면 돼요. 그러면은 촉촉.
또 자기관리하면 운동을 빼놓을 수 없죠. 필라테스는 물론이고 저의 최애 유튜버 빅시스님 채널에서 하고 있는 덤벨 홈트 시리즈는 꾸준히 하고 있고요. 요즘에는 로잉머신도 추가적으로 하고 있어요.
이거는 정직한 형제들 로잉머신인데 보통 그 빅시스 홈트를 많이 했는데 그게 좀 지겹기도 하고 이래서 요거를 한번 사봤거든요. 로잉머신이 등 운동에도 좋고 엉덩이 운동에도 좋다 그래갖고 하는데 이거의 좋은 점은 이렇게 세워놓을 수 있어서 다리 차지가 좀 적다는 장점이 있는데 신발을 안 신으면은 찍찍이가 안 물려요. 발이 작아갖고. 신발 신어야 되고 세워놓으면, 벽에 세워놓으면 예쁘진 않다는 거. 저는 운동을 다양하게 하는 걸 좋아하거든요. 맨날 같은 운동 하는 거 말고 좀 다양한 자극을 주는 걸 좋아해서 이것도 만족하고 쓰는 것 같아요.
운동만큼 중요한 게 운동할 때 볼 프로그램을 정하는 거거든요.
저는 저항 3으로 하고 있어요.
요즘은 귀멸의 칼날을 보고 있는데요. 보면서 운동하다 보면 20분이 그냥 뚝딱 지나가요. 그 다음은 먹는 거예요. 끼니 때마다 단백질을 같이 섭취하려고 노력하는데요.
유튜브 보고 새로운 걸 한번 사봤어요.
안에 초코칩 같은 게 들었는데 크런치? 근데 이게 좀 알갱이가 크네요. 나쁘지 않은데요? 다음에 우유에 타서 먹어봐야지. 초코맛 하나, 고구마 맛 두 개.
집에서 챙겨 먹을 시간이 있을 때는 닭가슴살이라던가 계란이라던가 오징어, 연어 이런 자연 단백질을 끼니 때마다 먹어주려고 노력하고 있어요. 또 제가 정말 좋아하는 게 하나 있는데요. 바로 반신욕이에요. 여행을 갈 때도 노천탕이 가능한 곳에 갈 정도로 저는 반신욕을 정말 좋아하는데요.
쿠팡에서 이거 사서 뿌려요.
반신욕 하면서 땀을 쭉 빼면 다리도 너무너무 가볍고 수족냉증도 없어지고 잠도 잘 오고 스트레스도 풀려요.
꼭 이 앰플을 안 써도 된다 그래갖고 오늘은 팩이랑 같이 흡수 모드 해보려고요.
그리고 반신욕이 끝나고 나면 모공이 다 늘어져 있으니까 팩해주기.
흡수 모드입니다. 앰플 도포 후
이 기계를 쓰면 손으로 흡수시키는 것보다 3.3배는 더 잘 흡수가 된다고 해요. 그래서 목에 써도 되는데 이 갑상선 앞부위는 빼고 써라고 돼 있더라고요.
1분 경과했습니다.
요거는 꼭 전용 앰플을 쓰면은 효과가 더 좋다고 하지만 꼭 써야 되는 건 아니라서 더 활용도가 높은 것 같아요.
마지막으로는 아침에 일어나서 따뜻한 차 마시기예요. 커피는 줄이고 아침에 차를 마시려고 하고 있어요. 녹차의 활성 성분 중 하나인 녹차 카테킨은 신진대사를 촉진하고 체지방을 분해하는 데 도움을 주기 때문에 체중 관리에도 도움을 받을 수 있어요. 오늘은 저의 외형적인 자기관리에 대해서 많이 이야기해보는 영상이었어요. 기회가 된다면 나중에는 저의 멘탈 관리에 대한 이야기를 해보는 것도 재밌을 것 같아요. 오늘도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